안녕하세요. 뮤지컬 드라큘라에서 드라큘라 역을 맡은 김준수입니다. 이 드라큘라에서의 그런 음악들은 정말 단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그 사람의 성격이나 드라마틱한 부분들을 음악에 정말 잘 표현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몇 안 되는 정말 완벽한 뮤지컬의 음악 중에 한 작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준수가 생각하는 뮤지컬 드라큘라 넘버 top three 드넘추 시작하겠습니다. Fresh Blood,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씬적으로도 가장 killing 넘버이자 killing scene이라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강렬하고 신선한 피, Fresh Blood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laughs> She를 얘기하고 싶네요. 그 어느 곡보다도 또 되게 다이나믹하고 되게 처절한 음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Train Sequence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다 골라놓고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미나랑 연결이 되는 음악들인데, 그 연출을, 그 씬을 잘 표현한 것도 있겠지만 그 씬에서 그 음악이 딱 맞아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처음에는 미나와 연결이 돼서 너무나 좋아하지만 알고 보니 반헬싱의 계략으로 최면을 걸어서 미나를 통해 저의 은신처를 알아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반헬싱의 계략인 거와 더불어 아, 미나가 나를 배신하려 하나? 하는 그런 의문도 들게 하고, 거기에서의 또 많은 수많은 감정들을, 혼란스러움이죠. 그런 걸 느끼게 되는 씬인데, 그냥 그 씬에 딱 걸맞는 정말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는 음악이고 되게 흥미진진한 넘버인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는 Train Sequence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top three 세 곡의 넘버를 정말 뽑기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요. 내일 다시 하면 저 또 달라져 있을 겁니다. 매번 갑자기 이 넘버가 좋아지고 갑자기 이 넘버가 내 마음에 정말 깊숙이 팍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매번 그렇게 달라질 정도로 다 들으시면 정말 뭔가 얻어맞는 듯한 그런 뭔가 자극적인 그런 느낌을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꼭 뮤지컬 드라큘라 이번 십 주년 공연을 꼭 놓치지 말고 많이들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